마음이 고요해지면 참 평온하고 좋다는 걸 모르는 사람은 없을 겁니다. 그런데 실제로 마음이 고요해지는 걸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사람은 그리 많지 않을 거예요. 아는 것과 할 수 있는 것은 완전히 다른 차원의 것이지만 저의 경우에는 알고 있는 것을 알고 있는 상태로 만족하고 실제로 할 수 있는 것으로 한 단계 나아가지 않는 경우가 꽤 많더라고요. 그것을 알아차리고 아는 것에서 할 수 있는 것으로 나아가려고 명상을 본격적으로 시작했지만 몇 달간 10분도 제대로 앉아있지 못하고 올라오는 생각들을 옆으로 치우느라 명상이 아주 괴로웠습니다. 호흡에 집중을 하더라도 몇 호흡 하지도 않았는데 이미 생각을 따라가 버린 나의 의식을 발견합니다. 그러면 아차! 하고 다시 호흡으로 돌아오고 다시 생각을 따라가 버리고 이것이 계속 반복됩니다. 그러니 명상이 괴롭다고 느껴질 수밖에 없었죠. 하지만 괴로움보다 더 깊은 곳에서 명상을 계속하고 싶은 느낌들 때문에 지금까지 해오고 있었는데 최근 며칠간 명상을 하며 느낀 것은 어느 순간 몸의 경계들이 흐물흐물해지고 명확해지지 않고 감각의 느낌들은 선명해지는 그런 순간이 오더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순간부터는 생각이 처음보다 많이 잦아들었다는 것이 확연하게 느껴집니다. 일상에서의 수많은 생각들 사이에 있다가 이렇게 생각이 잦아든 상태에 있으면 뭔지 모를 굉장히 평온한 평화와 기쁨의 느낌이 있어요. 그것을 즐기다가 눈을 뜨면 어느새 30분이 훌쩍 지나가 버렸다는 걸 알고 깜짝 놀라고 맙니다. 그런데 이것은 초보 수준의 명상이고 선생님들 이야기를 들어보면 완전히 생각이 멈춰지고 감각의 느낌도 멈춰지는 단계도 있다고 합니다. 저는 지금은 20분 이상은 앉아 있어야 생각의 잦아듦을 경험할 수 있는데요. 이것이 숙달돼서 점점 준비 시간이 짧아지고 즉각적으로 생각이 잦아들 수 있다면 일상생활을 하면서 어지러울 때 아무도 없는 곳으로 가지 않아도 눈을 감지 않아도 많은 시간이 필요하지 않아도 지금 그 자리에서 바로 고요해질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상상도 해봅니다. 고요해진 다음 뭘 하든 그 일에 더 잘 몰입되고 집중된다는 걸 알게 되고 그렇게 할 수 있게 되었다는 건 정말 큰 축복인 것 같아요. 쉴 틈 없이 날뛰는 마음을 하나로 모으고 오랫동안 그 자리에 멈춰둘 수 있고 그곳에서 고요한 기쁨을 찾을 수 있다면 우리가 하는 모든 일에서도 그와 같은 기쁨을 발견할 수 있지 않을까요? 오늘은 고진하님의 영혼의 정원사라는 책 내용 중 일부를 소개해드리고 마치겠습니다. 읽어볼게요.
위대한 랍비 바알셈 토브는 종종 저녁 늦게 강가로 나가 명상을 하곤 했다. 강가에서 잠시 명상을 한 다음 다시 집으로 돌아오곤 했던 것이다. 그가 다니는 길은 어느 막강한 권력가의 집을 지나게 되어 있었고 그 집 앞에는 경비 초소가 있었다. 초소에서 파수를 보는 보초는 집 앞을 지나다니는 이상한 남자가 대체 무엇을 하는 걸까 궁금했다. 여러 차례 바알셈 토브를 따라가 보기도 했지만 궁금증을 풀 수 없었다. 어느 날 그는 랍비에게 직접 물어보았다. 나는 당신이 종종 강으로 가는 걸 보았습니다. 때로는 몰래 뒤를 따라가 보기도 했지요. 그런데 당신이 거기서 대체 무엇을 하는 건지 나는 도무지 이해할 수가 없었어요. 당신은 물가에 가만히 앉아 있다가 그대로 돌아오곤 했으니까요. 바알셈 토브가 대답했다. 그래, 나도 자네가 내 뒤를 몇 번 밟았다는 걸 알고 있네. 밤에는 조용해서 자네의 발소리를 쉽게 구분할 수 있었거든. 그런데 말이야, 나 역시 자네가 이 커다란 저택 문 앞에 서 있는 걸 자주 봤는데 자네는 대체 무엇을 하고 있는 건가? 아, 그거야 간단하지요. 나는 파수꾼이잖아요. 그래? 그거 참 우연이군. 바알셈 토브가 큰 소리로 말했다. 만일 당신이 파수꾼이라면 감시할 무엇인가가 있어야 되지 않나요? 궁전이나 아니면 무슨 공원이라든지. 그렇지만 당신은 기껏해야 강가에 앉아있을 뿐이던데. 우리 둘의 차이는 별것 아닐세. 자네는 이 집을 지키고 나는 나 자신을 지키는 거야. 자네는 이 집 주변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를 관찰하고 나는 나 자신한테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를 관찰하는 걸세. 거참 이상하네. 파수꾼이 혼자 중얼거렸다. 그럼 누가 당신한테 보수를 지불하죠? 바알셈 토브가 껄껄대고 웃더니 말했다. 나의 보수는 평안일세. 이 세상 어떤 금은 보화로도 살 수 없는 것이지. 우리의 마음이 들뜨는 이유는 머릿속에 생각이 많기 때문이다. 생각의 경랑에 휩쓸려 살다가 문득 호흡을 가다듬고 내 안을 들여다볼 때면 얼마나 많은 생각들이 나를 휩쓸고 지나갔는지 헤아리는 것조차도 끔찍하게 느껴지곤 한다. 그런 생각의 경랑 속에 하루를 보내고 난 뒤엔 몸과 마음은 녹초가 되고 우리 영혼은 쉴 곳을 찾지 못한다. 인간은 자기가 생각하는 대로 된다 라고 한 누군가의 말은 결코 틀리지 않다. 온종일 나쁜 생각만 해서 그런 것은 아니다. 우리를 찾아온 생각들 가운데는 정중히 대접해야 마땅한 손님도 있다. 삶의 근원을 상기하도록 일깨워주는 생각이라든지 들뜬 마음을 고즈넉이 가라앉도록 도와주는 생각 같은 것들은 정성을 다해 잘 대접해야 한다.
문제는 우리가 귀하게 맞이해야 할 손님만 모시는 게 아니라 거절해야 할 손님, 즉 부정적인 생각조차 손님으로 착각하고 받아들인다는 것이다. 심지어 그런 손님에게 휘둘려 집안을 온통 아수라장으로 만들고 마는 경우도 있다. 불쾌하기 짝이 없는 이런 생각들에게 집을 내주어 주인 행세를 하게 하면 우리의 삶을 생동하게 해주는 토대인 안정이나 평화, 기쁨은 찾아볼 길이 없게 된다. 어쩌다 제정신으로 돌아왔을 때에야 비로소 내 마음을 지키는 파수꾼은 어디로 갔지? 하고 묻게 된다. 이때도 사태를 수습하기에 늦은 것은 아니다. 수도자 에바그리우스 폰티쿠스의 다음과 같은 말에 동의한다면 말이다. 그대 마음의 문을 지키는 자가 되어 어떤 생각이든 반드시 신문을 하고서야 마음속으로 들여보내라. 그런데 문지기가 자기 임무를 게을리한다면 어찌할 것인가? 우리 마음의 파수꾼이 잠들어 있다면 생각의 불청객은 언제든지 열린 문 틈으로 슬그머니 스며들어 우리 마음의 불화와 불안을 조성하고 말 것이다. 생각을 통제한다는 것은 그만큼 어려운 일이다. 마음속에서 생겨나는 숱한 생각들을 통제하지 못하면 마음은 속박의 도구가 되고 만다. 호흡만 주시하겠다고 결심하고 명상 방석을 깔고 앉거나 자기만의 은밀한 처소를 찾아가 기도하겠다고 마음을 다잡고 앉아 있어도 단 몇 분 안에 수십, 수백 가지의 생각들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달려든다. 이런 생각을 없애버릴 묘책은 없는 것일까? 고적한 황야나 수도원 같은 곳에 들어가 영적인 삶을 추구하던 수도자들이 찾아낸 묘책은 매우 간단하다. 호흡에 몰입하거나 만트라에 집중하는 것이다. 여기서 만트라란 마음을 수호한다는 뜻이다. 힌두교인이나 불교인들은 바가바드 기타나 반야심경 같은 경전에 나오는 짧은 구절을 마음 모아 되풀이해 암송하곤 한다. 기독교인이라면 주기도문이나 성경 구절을 암송할 것이다. 이와 같은 과정을 통해 세속적인 생각들 대신 신이나 자기의 참자아에 집중함으로써 부정적인 생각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다. 자, 이제 우리는 부정적이고 번잡한 생각에서 벗어나 참 자유에 이르기 위해 바깥을 향한 창을 닫고 조용히 앉아있는 연습을 해야 한다. 히말라야 같은 높은 산을 오르기 위해 산악인들이 근육을 훈련하듯 영혼의 히말라야에 오르기 위해서는 끊임없이 자신을 훈련하지 않으면 안 된다. 이런 훈련을 통해 마음의 파수꾼이 항상 잠들지 않고 깨어있도록 해야 한다. 자주 안으로 눈길을 줌으로써 마음이 우리를 자유롭게 하는 친구가 될 수 있도록 격려해야 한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고요해지는 방편들은 다양한 것 같아요. 어떤 분은 집중을 강조하고 또 어떤 분은 이완을 강조하기도 합니다. 고요해졌을 때 드러나는 게 과연 있을까요? 직접 확인하기 전까지는 전부 어디서 듣거나 추론해 볼 뿐인 것 같아요. 오늘도 평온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